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간만에 올립니다. 이제 매화꽃을 시작으로 나무 꽃들이 필 거예요. 여기도 매화. 일주일마다 오면서 일하긴 했는데 작년 십일월 달쯤에 씨 뿌린 시금치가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제 솎아 먹어도 돼요, 이 정도는. 그리고 양파도 겨울을 지나고 이렇게 이제 실하게 자라고 있어요. 양파. 여기 쪽파. 그리고 여기는 제가 감자를 미리 심었어요. 여기는 냉이밭. 냉이를 씨를 엄청 뿌렸더니 근데 잡초가 많아. 요거는 양파 씨를 뿌린 게 아니고 양파를 통째로 심은 거, 겨울 지나고 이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양파, 늦게 심은 양파. 옆에 항상 마늘은 이렇게 새싹이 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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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저쪽은 양파. 지난주에는 와서 뭐 심었냐면 이거 심었죠. 이거 보일라나? 앵두나무. 심자마자 봉우리가 막 필라고 그래. 저기도 앵두나무 심었고, 또 저쪽에 구기자나무 두 그루 심었고, 저 언덕으로 밤나무 심었습니다. 이 정도 땅만 갖고 있어도 그냥 농사 지내면서 세월 가는 건 딱인 것 같아요.